우리 다 함께 찬송가 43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늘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대전중앙교회 성도들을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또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왔사오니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아버지 믿음으로 승리할 힘과 능력과 또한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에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드리는 모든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응답받는 모든 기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우리 모든 대전중앙교회 성도들의 삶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 직장과 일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생업의 문제로 눈물 흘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앞길 열어주시고 아버지 육체와 또 마음의 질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셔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손에 맡겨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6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찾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시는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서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리리라 하니라. 아멘. 이 새벽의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가 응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사기 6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압제로 인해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한 사람을 사사로 세우는 장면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운 사람은 누구였나요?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성경은 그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을 때 그가 보인 행동과 또 그의 반응을 통해서 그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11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만나러 갔을 때 기드온이 무엇을 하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나요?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원래 밀은 어디에서 타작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가요? 밀은 사실 넓고 평평한 마당이나 넓은 밭에서 타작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포도주 틀은 사실 밀을 타작할 만큼 넓은 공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거기서 밀을 타작한다는 것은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한 방법이었고 좋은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왜 기드온은 넓은 마당이나 넓은 밭에서 밀을 타작하지 않고 굳이 좁은 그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했을까요?
넓은 마당이나 밭에서 밀을 타작했다가 미디안 사람들에게 행여라도 발각되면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곡식들을 빼앗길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발각되지 않기 위해서 집안에 있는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이 특별히 남들에 비해서 크게 용감하고 크게 대담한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또한 적군을 두려워하고 또 그 또한 식량을 빼앗겨서 굶게 되는 것을 두려워했던 그러한 보통 사람들에 지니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시고 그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주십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 앞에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다 하니. 자신은 가장 약하고 가장 작은 자이기 때문에 미디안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만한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자질을 갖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 기드온의 대답을 보면 어떤 사람이 떠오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자 모세를 부르셨을 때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했던 그 모세처럼 기드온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기드온이 그렇게 위대한 일을 할 만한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는 세상의 다른 어떤 위인들처럼 늘 자신감에 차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도 미디안의 군대를 두려워하는 자기 자신의 나약한 모습을 먼저 떠올렸던 그러한 자신감 없고 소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의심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한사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거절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능히 행할 수 있도록 그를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자 그가 또다시 어떻게 반응합니까? 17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은혜를 주시겠다면 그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의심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증거와 표징을 더 믿고 신뢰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모로 봤을 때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사의 직분을 감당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용기 있고 담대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자신감이 충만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소심하고 부정적이며 의심도 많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사에 어울릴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부를 때 뭐라고 부릅니까? 큰 용사여 라고 그를 부릅니다. 그는 분명 큰 용사로 불릴 만한 그 어떠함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사자는 기드온을 향해 큰 용사라고 호칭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 말씀 바로 뒤에 나와 있습니다. 12절 말씀 하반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은 큰 용사로 불릴 만한 사람이 분명 아니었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에 그가 큰 용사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사람도 큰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기만 하면 어떤 사람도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에서 계속 반복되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 주변인이라고 불리었던 사람들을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중심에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주변에 머무는 사람들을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잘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인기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께 결코 쓰임받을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왼손잡이 에훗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자였던 드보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드온도 겉보기에는 자격이 미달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사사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부족한 우리의 모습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내 모습만 바라보고 남의 모습만 바라보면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기드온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기드온의 모습이 내 모습이고 또 내 모습이 기드온의 모습 아닙니까? 내가 가진 능력과 조건들만 보면 우리는 주의 일들을 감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자격 없고 능력 없는 우리도 무엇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큰 용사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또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대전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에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도 들어 쓰실 수 있는 능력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늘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달라고, 또 주님께서 우리 부서와 함께 해달라고, 또 우리 가정에 함께 해달라고, 우리 교회에 함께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큰 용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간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정말 지극히 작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크고 위대한 일들을 이루실 수 있음을 아버지 저희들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약함만 보면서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연약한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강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소망과 용기를 갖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면 우리 모두가 아버지 큰 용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기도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회 가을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가을에 행해지는 우리 교회 모든 사역들을 붙들어 주시고 새롭게 시작되는 사역들 가운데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탄생 75주년을 맞아서 기념 사업들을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아버지 사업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 가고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코로나로부터 하루빨리 안정되도록, 또 분열되고 갈라진 마음들이 하나 되도록, 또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이 정직함으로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삶을 비추어 볼 수 있도록 아버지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아버지 정말 어떠한 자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면 큰 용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며 나의 약점을 바라보며 그것으로 인하여서 절망하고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어떤 자도 들어 쓰실 수 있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우리 부서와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간구하여 아버지 주님께 매달리고 아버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실 것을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일도 능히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자격 없고 능력 없는 우리도 큰 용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존재들이 될 수 있음을 아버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또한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교회 가을 사역들 아버지 하나둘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이번 가을에 행해진 모든 사역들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번 사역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교회 탄생 75주년을 맞이하여서 여러 가지 기념사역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의 아버지 준비하는 그 모든 손길 가운데 아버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이번 모든 그 사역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 함께 달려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번 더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과 목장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신 후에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서 저희 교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아버지 모든 목장들과 또 모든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